최근에는 제가 중고등학교 현장에 있으면서 아이들한테 체감되는 그런 변화가 서술형 평가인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절대평가, 서술형 평가가 좀 확대가 되고, 뭐 이 서술형 평가에서도 한자 공부가 가지는 힘이 좀 언급을 드리고 싶은데, 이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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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어, 방금 좀 낭만적인 생각으로 아이들하고 이런 걸 나누고 싶다. 그래서 한문 교사가 되고 싶었다 얘기하시는데 중학생들이 한문 좋아하나요?
음, 네. 음.
<laughs>
어, 제가 고등학교에 조금 오래 있다가 최근에 중학교로 왔는데 중학교 아이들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아, 네. 아, 고등학생 보다가 <laughs>
활달하고 수다스럽고. 네, 고등학생 보다가 보다 본, 봐서 그런지 되게 귀여운데 한자를 접해보지 못한 아이들이 되게 많아요, 의외로.
네.
어. 어, 예.
어.
그래서 초등학교 때 비율로 따지자면 그 비율이 이제 점점점 좀 저는 낮아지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옛날에 비해서.
알고 있는 아이들이 어.
예. 한 번이라도 배워봤거나 접해본 아이들이 절반 정도, 아, 아닌 아이들이 절반 정도 돼버렸어요, 최근에는.
네. 네. 음.
그래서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기초부터 제로 베이스부터 아주 하나씩 천천히 나갈 거야.
음.
어, 그리고 한자는 어렵지 않나 라고 이제 아이들한테 좀 세뇌도 시키고, 어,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몰라보게 실력이 좀 하나씩 쌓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번에 한 학기 정도 지금 제가 중학교 삼 학년에 수업이 배정이 돼 있어요.
어. 네. 네.
네, 일주일에 세 번 수업을 들어가는데, 네, 이, 저희 학교는 되게 지금 많은 편이에요.
어. 어, 생각보다 많네요, 횟수가. 어.
보통은 두 시간, 이제 많으면 세 시간, 네, 그렇게 돼 있는데, 근데 이 두 시간, 세 시간이 얼마 아닌 것 같지만 쌓이면 되게 커요.
아, 또 다른가요? 아.
아이들이 처음에 한자를 잘 못 쓰고, 뭐 너무 어렵고 낯설고 하는데 계속 이거를 조금씩 접하면서 하니까 이제 최근에는 애들이 <clears throat> 좀 쉬워졌다.
음. 음. 네.
어, 네.
아.
그리고 방학 직전에는 선생님 국어 시간에 이런 단어 배웠는데, 이런 성어 배웠는데, 어, 이제는 쉬워요.
음.
어, 좀 눈에 보여요.
음.
알 것 같아요.
아.
어, 이런 이야기를 스스로 좀 하게 됐어요. 어.
어, 개안을 했네요, 애들이.
어. <laughs>
<laughs> 어, 중요한 거예요.
어, 그리고 한자를 쓰는 것도 저는 이제 많이 쓰게 시키지는 않은데, 이제 쓰- 한 번씩 써보게 하는데, 그 쓰는 속도 점점 점 빨라져요.
<laughs> 어, 네. 음. 음.
금방 써요.
아, 네.
한 삼 개월 정도만 어, 한 번씩 이렇게 써보자.
네.
처음에는 되게 막 힘들어하고 막 고통스러워하고 하는데, 아이들은 또 금방 또 배우더라고요.
음. 음. 네.
아이들도 되게 한자를 재밌어하고, 수업 시간에 자주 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흔히 쓰는 단어, 뭐 요게 어떤 한자로 되어 있는지 이제 서로 좀 찾아보자.
음. 음.
제가 이제 그런 질문들을 많이 던지면 아이들도 선생님 이거는 어떤 한자일까요? 뭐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
음. 음.
어, 그게 조금 습관과 훈련이 된 것 같아요. 예.
아, 어, 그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뭔가를 그냥 흘려보낼 수 있었는데 이게 궁금하다고 포착하게 되는 순간이 이제 아이들이 스스로 배울 거리들을 찾는 그런 시간들이잖아요.
어, 네. 음. 어, 네. 네.
저 선생님 말씀이 정말 중학생들도 뭐 고등학생들도 이렇게 즐겁게 배울 거라고 상상이 되는 게, 제가 사 학년 담임할 때 아이들한테 일주일에 한 번 교육청 지원 사업으로 그 한자 강사 선생님 모셔가지고 한자 수업을 받는 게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런데 한 번 배우는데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자기가 그 어휘를 유추하고 어, 저한테 질문하고 이런 범위가 달라져요.
어, 네. 음. 어.
그리고 굉장히 재밌어하고, 그리고 항상 강사 선생님들이 끝날 때 오늘 배운 글자인데 아이들한테 조금 이렇게 속성으로 어, 방금 배운 거니까 또 아이들이 또 반짝반짝 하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걸 또 외우게 하셔가지고 이 퀴즈 형식으로 하면은 막 진짜 막 엄청 열심히 하거든요.
<laughs> 어, 그럼요. 예, 맞추고 싶어 하고, 네.
네.
<laughs>
근데 중학생들, 고등학생들도 사실 배움의 재미를 느끼면 얼마든지 그런 순수한 마음으로 네, 기꺼이 재밌게 할 것 같아요.
아, 네. 네, 맞아요. 그래서 하나 좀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흔히 쓰는 단어 계속 의식하면서 쓰고 어떤 뜻인지 한번 생각해보자 이렇게 하는데, 아이가 변비라는 단어가 떠올랐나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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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선생님 변비도 한자예요? 한자어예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어, 변은 우리 뭐 변소, 이게 똥 오줌 같은 변이고, 어, 비는 잘 모르겠다.
음.
한번 찾아볼까? 그래서 이제 즉석에서 바로 찾아보는데 비는 비밀할 때 숨길 비자더라고요.
네. 어.
그걸 보니까 너무 그 단어랑 어울리는 거예요.
어, 아, 진짜.
어, 어. 네. <laughs> 그래서 그때 막 아이들이랑 다 막 재밌게 웃고, 어, 이래서 한자를 알면 그 단어가 새롭게 보인다.
네. 어.
우리가 더 깊이 정확히 그 뜻을 알 수 있는 거야.
음.
그래서 그 뒤로도 아이들이 막 이거는 한자로 뭐예요?
음.
같이 찾아보자. 뭐 이렇게 해볼 수 있는데, 이게 저는 한자 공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한자를 꼭 하늘천 땅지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초등학교에서 한자를 하면 너무 좋지만 중고등학교 때 한자 나 안 했는데 그때 시작하려면 너무 늦은 거 아닌가?
음. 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많은 학부모님들이 또 그렇게 어, 우리 애는 안 했는데 늦었구나.
음.
근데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 초등학교 때는 날글자 위주로 해가지고 체계적으로 단계를 밟는다면, 중고등학교 때는 이제 거꾸로 제가 그런 걸 책에서도 좀 언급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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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오히려 반대로 어휘를 위주로 해서 그 안에 담긴 한자들이 뭔지를 찾아보면서 한자 공부를 하면 더 도움이 될 거다.
음. 네.
그래서 학습의 시작이 한자어 풀이부터 되면 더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중학교에서도 지금도 아이들 특히 교과서에 나오는 개념어들을 한자로 한 번 더 깊이 들여다보는 거죠.
네. 네. 네.
어, 한자로 풀이를 해보고.
음. 네.
그러면 확실히 공부할 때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고등학생 이상들은 어, 이제 수능에 나오는 국어 영역 지문들을 위주로 해서 거기에 단어들, 내가 몰랐던 단어나 이런 것들에 한자로 한 번씩 풀이를 해보는 것만으로도 저는 그런 어휘 감각, 한자 감각이 길러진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도 오히려 늦은 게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또 충분히 할 수 있다.
어. 네. 네. 어.
네.
그렇죠. 수능은 고삼 때 보는 거고 또 사실 우리 교육의 목표가 꼭 수능인 것처럼 많이들 생각하지만 사실 수학 능력 시험이잖아요.
네. <laughs> 음.
그 이후에 스스로 공부를 잘할 수 있느냐 이거를 평가하는 건데 그러기 위해서 수능 지문에 나오는 어려운 말들, 게다가 수능에는 워낙 다양한 분야의 글들이 나오잖아요.
어, 그럼요. 네. 어, 네.
그거를 유추하고 맥락을 스스로 캐치할 수 있는 그런 능력과 수능을 무사히 통과하고 나서 자기가 배움을 스스로 찾아갈 수 있는 그런 터를 닦아주는 거죠, 학문이.
음. 음. 네. 음. 어, 네, 맞아요. 네. 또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이랑 뭐 고교학점제 같은, 네, <laughs> 그런 어떤 교육의 그 흐름이 조금씩 변화하는데, 최근에는 제가 중고등학교 현장에 있으면서 아이들한테 체감되는 그런 변화가 서술형 평가인 것 같아요.
네. 네, 중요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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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절대평가, 서술형 평가가 좀 확대가 되고, 뭐 최근에는 수능이 이제 서술형이 나온다, 안 나온다, 이거 되게 먼 얘기이긴 하지만, 이 서술형 평가에서도 한자 공부가 가지는 힘이 좀 언급을 드리고 싶은데, 이제 네.
아. 네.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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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집중하세요. <laughs>
<laughs> 서술형 평가를 볼 때 보통 키워드 채점이거든요.
네. 맞아요.
답이 있어요.
네.
그래서 출제자가 요구하는 키워드가 포함되어 있느냐 아니냐로 이제 뭐 점수를 주는데, 그 키워드라는 게 아이들이 아, 나 그거 알았는데 못 썼어.
맞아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아, 나 그 단어 알고 있었는데 왜 생각이 안 났지?
음.
어, 이런 말들을 되게 많이 해요.
아.
그 어렴풋이 알고만 있는 단어를 제가 책에서는 소극적 어휘다, 예, 이야기했었고, 그 다음에 시험이라는 되게 긴장된 상태에서 굉장히 공부도 많이 하고 뭐가 많은데 딱 그걸 꺼내어 쓸 수 있는 그런 어휘는 적극적 어휘다.
네. 네. 음.
예, 그게 진짜 알고 있는 어휘인 거거든요.
음, 네.
근데 한자로 뭔가를 한번 내가 더 짚고 그냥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한번 풀이해 본 것들은 더 깊이 오래 기억에 남거든요.
네. 음.
그래서 소극적 어휘를 좀 적극적 어휘로 고쳐줄 수 있는 거, 바꿔줄 수 있는 게 한자의 힘이 아닐까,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음.
점점 더 아이들이 학년이 올라갈수록 어휘, 개념어 이런 어휘력은 더 중요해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맞습니다.
어, 그래서 그 밑바탕이 되는 데는 한자가 충분히 힘을 발휘한다.
음.
어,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아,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중고등학교 갈 때까지도 한자를 못 접해본 아이들에게도 어, 한자는 꼭 필요하고 혹시 이 영상을 보신, 어, 선생님이나 학부모님들 중에서 중등 아이들을 만나시는데, 어, 한자를 조금 더 접하게 해주고 싶다 하시면 절대 늦지 않았다는 거, 어, 정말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음, 네. 어, 네, 맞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렇게 아이들하고 한자를 시작하고 싶은 어른들에게 주시는 팁이 무엇인가 한번 여쭤볼게요.
음, 네. 네.